서연이고요. 매수가랑 비중이요?
구천삼백 원에 칠 퍼센트.
구천삼백 원에 칠 퍼센트요.
네.
어, 일단 칠 퍼센트라는 비중이라고 하면은 추가 매수할 여력은 있으신 건가요?
네.
어, 그러면 됐습니다. 어, 일단 서연이라는 이 종목이 자동차 테마인 건 알고 계시죠?
네.
네, 그래서 자동차 부품 쪽으로 엮여 있는 데다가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는 기업이에요. 그러니까 어, 이천이십일 년에 팔백억 영업이익을 내다가 이천이십이 년에 천팔백억, 그리고 이천이십삼 년 기준으로는 이천오백억입니다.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약 한 세 배 정도 늘었죠, 그죠? 근데 주가는 안 갔어요. 어, 주가는 바닥에서 크게 가지 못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인 거예요. 그래서 사실상 지금 이 자리는 뭐 나쁜 자리에 잡았다라고 보긴 좀 힘들 것 같고, 장세가 이렇게 밀리면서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가 와서 매수 단가를 조금 더 낮출 수 있는 기회가 온 것 같아요. 어, 일단 자동차 테마뿐만 아니라 주식시장에서의 가장 기본적인 요소가 뭐냐면 돈 잘 버는데 주가가 안 간 기업은 결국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내려왔다고 해서 우리가 겁먹을 것이 아니라 내려와 있을 때 추가 매수를 해서 매수가를 잘 낮춰서 가져가기만 한다면 어차피 올라갈 때 수익을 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내려갈 때 수익을 내려고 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주가가 내려와 있는 또는 내려가고 있는 이런 과정에서 우리는 뭐 겁을 먹을 필요까지는 없습니다. 어차피 추가 매수할 자금이 있고 추가 매수할 테니까요. 근데 어, 지금 이 자리에서 추가 매수를 바로 해야 됩니까? 라고 하면은 사실 이건 이제 서연의 문제가 아니에요. 지금은 월요일에 주가가 빠진 건 서연이 잘못해서 빠진 건가요? 시장이 좀 뭔가 잘못돼서 빠진 건가요?
시장이 잘못됐어,
그러니까요. 시장이 뭔가 잘못돼서 빠졌기 때문에 서연이라는 종목이 괜찮나요? 라는 그런 질문 자체가 어이가 없는 질문이 돼버리는 거예요. 말이 안 되는 질문. 그러니까 필요가 없는 질문인 거죠. 시장이 지금 괜찮나요? 라는 질문이 훨씬 더 맞겠죠. 그래서 시장이 괜찮나요? 라고 한다면은 어, 오늘까지 올라오는 거야. 우리가 주가가 폭락이 나오고 난 다음에 일주일 정도 버티다가 또 폭락 나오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번 뭐 월요일 방송에서도 그랬고 오늘도 그렇고 어, 개인적인 방송에서도 계속 이야기를 하는 게 어, 항상 이런 어, 주가가 폭락 나오고 올라갔다가 하는 그런 과정에서 지켜보다 하는 것이 훨씬 더 좋다. 그래서 저는 더 이제 분기가 될 만한 그런 지점을 다음 주 월화수 정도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다음 주 월화수 정도까지 봐가지고 시장이 문제없이 또 반등이 나가간다거나 올라가는 그림이 조금 진행이 된다면 사실 걱정할 건 없이 그냥 추가 매수를 이 자리쯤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쯤에서 분할로 잡아가면 된다 생각을 해요. 근데 만약에 이제 다음 주에 또 시장이 뭐 발작을 일으킨다라고 하죠. 다음 주에 또 시장이 뭐 낙폭이 엄청 커진다거나 뭐 사 퍼센트대, 오 퍼센트대, 육 퍼센트대 이렇게 시장에 음봉이 나오게 된다면은 얘도 어쩔 수 없이 육천오백 원 이하로 내려갈 수밖에 없을 겁니다. 그건 이 종목이 잘못한 게 아니죠. 그냥 투심이 죽고 분위기가 안 좋기 때문에 밀려 내려가는 겁니다. 그러면은 육천오백 원대 이하로 간다면 만약 어 조금 많이 빠져준다면 오천오백 원대까지 밀릴 수 있는데 어차피 추가 매수 할 거라고 한다면은 더 싸게 사는 게 훨씬 좋은 거예요.
그래서 어, 혹여나 이 종목이 오천오백 원까지 밀린다 하면은 오천오백 원짜리가 저는 추가 매수하기 정말 좋은 자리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고요. 시장이 더 이상 밀리지 않는다면 이 육천오백 원대 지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칠천오백 원에서 칠천 원 사이쯤, 육천오백 원에 사면 좋긴 한데 저 자리까지 안 올 수도 있거든요. 만약에 여기서 어, 시장이 바로 반등이 나간다면요. 그러면 칠천 원에서 칠천오백 원 사이쯤에서 추가 매수를 조금 진행을 해가지고 매수가를 낮춰놓고 기다리신다면은 튀어오를 때 힘은 좋은 기업이기 때문에 뭐 팔천 원에서 아, 만 원에서 만 한 이천 원까지 슈팅이 나오니까 그대로 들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 상황에서 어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종목은 추가 매수 가능한 종목인데 어, 시장이 더 밀려주느냐 안 밀리느냐에 따라서 추가 매수 지점이 조금 달라지는 것뿐인 겁니다.
네.
이해가 되셨나요?
네.